어, 자, 이 페이지에서는 어, 금속의 여러 가지 열처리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열처리라 하면 열을 통해서 금속의 성질을 조금 변화시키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어, 열을 통해서 금속을 좋은 방향으로 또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어, 변경을 하겠죠. 열처리 기껏 했는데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런 성질을 더 크게 띠게, 띠게 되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죠? 자, 그래서 열처리란 것은 어, 금속의 어, 성질을 바꾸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인데, 어, 열처리라는 이름 그대로 열을 통해서 그 성질을 바꿀 수 있는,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대표적으로 풀림, 영어로 annealing이라 그러고, 어, 뭐 담금질, quenching, 뜨임, tempering 이런 여러가지 열처리 기법들이 있는데요. 어, 담금질과 뜨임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어, 철 관련된 금속, 철 또는 철의 합금, 풀림은 대부분의 금속에서 다 사용되는 개념입니다. 사실 어, 철기 시대 이전에 청동기 구리를 쓰던 시절에는 열처리란 개념 자체가 별로 없었겠죠. 어, 경험적으로 어, 어떤 사람들은 어, 자기도 정확하게 과학적인 원리는 모르겠지만 열을 통해서 어떻게 어, 구리를 좀 더 좋게 만드는 방법을 몰랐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열처리라는 어, 어떤 용어 그리고 열처리라는 기법 자체를 학문적으로 또는 어, 체계적으로 발전시킬 때는 이미 철기 시대에 들어선 상태였겠죠. 뭐 몇백 년 됐겠습니까? 몇천 년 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열처리라는 기법 자체가. 어, 그래서 어, 대부분의 열처리는 어, 가장 많이 쓰이는 금속인 철과 관련된 금속과 관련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quenching과 tempering, annealing 모두 어, 철에 관련된 금속으로부터 사람들 고민이 시작된 것이고, 그런데 그 중에서 풀림은 어, 철뿐만 아니라 모든 금속에 어, 이런 방법을 쓰고 있다. 그런데 quenching도 철뿐만 아니라 다른 금속에 비슷한 어, 어, 어떤 기법을 적용을 하는, 그래서 이런 용어가 철, 철 또는 철합금뿐만 아니라 다른 금속에서 종종 사용되는데, 뜨임, tempering 같은 경우는 보통 철 또는 철 관련 합금에만 사용되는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풀림부터 이야기하자면요. 풀림은 어, 재료가 어떤 금속이 어, 액체, 액상에서 고체 상태가 될 때 되게 빨리 식을 수도 있고 천천히 식더라도 뭔가 완전히 내부에서 어, 고체가 액체, 아, 액체가 고체로 되면서 어, 자연스럽게 그 내부의 어떤 불만족스러운 그런 것들이 전혀 없이 그런 식으로 형성되는 게 아니라 뭐 급하게 형성되건 천천히 형성되건 내부에 뭔가 좀 불만족스러운 어, 입자들의 결정 상태가 어쩔 수 없이 겨-, 고체로 굳어진 상태가 있을 겁니다. 그러한 경우에 그 내부에 고체가 되었기 때문에, 어, 외부로 표시되지는 않지만, 어, 잔류응력, 응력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는데 그걸 잔류, 남았다고 해서 잔류응력이란다. 말로만 설명하기가 좀 힘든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봅시다. 고무줄을 이렇게 뭐 고무줄이든 스프링이든 이걸 막 당겼어요, 여러분이. 그런 다음에 찰흙 같은데 통에 넣어가지고 굳혔어요. 굳히면 어떻게 되냐면 그 찰흙이 딱딱하게 굳었기 때문에 이 고무줄이 늘어난 상태에서 수축하려는 힘이 있긴 있지만 찰흙 때문에 수축을 제대로 못할 수 있어요. 아, 수축을 한다 그러니까 얘가 좀, 어, 여러분들 이해가 안 갈 수 있는데, 어, 어떤 이렇게 길쭉한 고무를 막 압축을 막 한 다음에, 어, 찰흙에 넣고 굳힌다고 생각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 압축된 고무는 늘어나고 싶지만, 어, 찰흙이 굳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늘어날 수 없죠. 그렇지만 이 내부에는 얘가 늘어나려는 그 힘, 그 응력이 여전히 존재한 상태로 마치 박제처럼 굳었는데 그러한 것을 잔류응력이라 한다는 것이죠. 자, 잔류응력이 왜 중요하냐? 일반적인 찰흙 덩어리는, 어, 이게 예를 들어서 백 뉴턴을 주면 이게 부서진다고 가정합시다. 그런데 이 찰흙이 잔류응력이 한 오십 뉴턴이 있다고 가정하면, 어, 원래는 찰흙이, 아, 고무, 고무가 없는 경우에는 백 뉴턴이 도달해야지 찰흙이 부서지지만 잔류응력이 있는 사-, 상태에서는, 어, 이 잔류응력이 외부 응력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외부 응력이 이쪽으로 당기는 응력이 오십 뉴턴만 돼도 백 뉴턴에 도달하기 때문에 이게 쉽게 부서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잔류응력은, 어, 어떻게 보면, 어, 재료의 상태에서 보면 별로 유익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열을 줘서, 그러니까 이게 녹을 정도, 어떤 재료가 녹을 정도의 열은 아니고 아주 은근한 열을 주면 그 내부의 입자들이, 어, 불만족스럽게, 어, 위치하는 입자들, 또는 예를 들어서 고무 같은 경우에는 고무가 이렇게 있으면, 압축된 고무가 있으면 이 찰흙의 입자들을 좀 열을 줘서 좀 자유롭게 해주면 입자들이 재정렬을 하면서 이 고무가 스스로, 어, 알아서 원하는 방향으로 팽창되도록 허락을 해준다는 것이죠. 입자들이 길을 조금씩 비켜준다든가, 그렇게 되면 결국은 내부의 잔류응력이 사라지게 되겠죠. 그러한 것을 풀림이라고 합니다. 자, 잔류응력을 제거함을 통해서 연성과 인성이 향상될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취성이 줄어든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어, 원래는 백 뉴턴 상태가 백 뉴턴에 가해져야지 부서지는데 에, 잔류응력이 존재하면 적은 힘으로도 부서지죠. 그러니까 더 쉽게 부서지는 취성이 더 높아졌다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제거해주면 어, 어, 취성이 줄어들거나 아니면 연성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어, 인성이 증가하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자, 다음은 담금질 퀀칭인데요. 퀀칭은 고온의 금속이 정상 냉각 상태에서 얻어지는 구조 이외의 조직을 얻기 위해 냉각 속도를 조절하는 작업이다. 어, 기계 재료 어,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다뤘던, 한번 경험했던, 어, 수업을 들었던 내용일 겁니다. 어, 철 또는 철합금 같은 경우에는 어, 온도에 따라서 상이 다릅니다. 그죠? 어, 액상일 수도 있고 뭐 고용체 상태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이 있을 수가 있죠. 근데 그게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어, 어떤 온도에서 어떤 상태인 어, 어떤 그 구조를 가진 철 입자, 입자들이 온도를 떨어짐에 따라서 입자 구조가 바뀌는데, 그 구조가 바뀌는 게 에, 온도뿐만 아니라 얼마만큼 빨리 냉각이 되느냐도 달려 있다는 것이죠. 자, 일반적인 고온 상태의 강은 오스테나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고온의 강을 충분한 시간 동안 시, 어, 식히면 시멘타이트로 변, 변태를 합니다. 근데 강을 빨리 식히면 마르텐사이트 조직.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니라는 거죠. 처음에 시작은 같은 물질이었는데, 같은 물질이었는데 그게 시멘타이트로 변태할 수도 있고 마르텐사이트 조직이 생성될 수도 있는데, 그게 빨리 식히면 식힐수록 마르텐사이트 조직이 더 쉽게 많이 생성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멘타이트와 마르텐사이트를 비교하면 마르텐사이트가 더 강한 조직이기 때문에 어, 담금질이라는 것은 어, 어떠한 물체가 어떠한 쇠, 그러니까 쇠든 합금이든 그런 재료가 있을 때 이 재료를 어, 이 재료가 비록 지금은 시멘타이트 구조가 많아서 어, 강도가 별로 좋지 않다 하더라도 이거를 일정한 온도 이상 올린 다음에 일종의 다시 리셋을 하는 거죠. 리셋을 한 다음에 그때 이제 다시 빨리 식혀버리면 어, 원래는 시멘타이트로 있던 것들이 어, 온도를 높여서 오스테나이트로 가서 이제는 다시 마르텐사이트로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 더 강한 조직을 어, 얻을 수 있다. 만약에 너무 강하다 그러면 너무 강해도 다시 리셋을 한 다음에 온도를 높여서 오스테나이트로 가서 좀 천천히 식힐 수 있어요. 제, 가장 천천히 식히는 방법은 공기 중에 그냥 던져 놓는 것. 조금 빨리 식히는 것은 물에 넣는 것. 그 사이는 뭐 기름에 넣는 것. 기름에 넣으면 물보다는 빨리 식진 않지만 공기 중에 노출된 것만큼, 아, 노출된 것만큼 느리게 식진 않거든요. 어, 이러한 방식으로 조절을 해서 얼만큼 그 금속을 강하게 할, 하, 하느냐가 결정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칼이나 농기구, 무기 같은 것들은 굉장히 강해야 되거든요. 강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마르텐사이트 조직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온도를 높여서 온도를 높인 다음에 어, 급속하게 식히는 거. 아마 영화 같은 데 봤을 거예요. 벌겋게 달군 어, 쇠를 어, 벌겋게 달군 쇠를 망치로 쳐서, 그러니까 벌겋게 달구, 달, 달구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죠. 벌겋게 당, 달구면 망치 같은 거로 치면 더 잘 변형이 일어나기 때문에 벌겋게 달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벌겋게 달군, 달군 다음에 어, 물 같은 데 집어넣으면 뭐, 그러니까 벌겋게 달구, 달구, 달군 칼을 물속에 집어넣는 자, 넣는 장면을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봤, 봤을 거 아닙니까? 그게 어, 담금질이라는 거죠. 벌겋게 담근 상태에서는 어, 오스테나이트로 많이 어, 돌아갔는데 얘를 어, 물에 담금으로써 마르텐사이트 조직을 더 많이 생기게 해서 더 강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을 담금질을 한다는 것이죠. 자, 세, 번, 세 번째 설명된, 설명드릴 어, 열처리 기법은 뜨임입니다. 뜨임은 영어로 tempering이라 하는데 이 뜨임은 담금질 다음에 행해지는 열처리 기법입니다. 따라서 어, 담금질처럼 뜨임도 철 또는 철 합금에 쓰여지는 어, 열처리 기법이라는 것이죠. 어, 담금질을 하면 마르텐사이트 조직이 생성되는데 그러면 경도와 강도가 높아집니다. 근데 경도가 높으면 사실 무조건 좋아요. 근데 경도가 높으면서 경도가 높은 것 재료는 취성도 함께 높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잘 끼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긁거나 이렇게 눌렀을 때는 잘 변형이 없는데 어, 그러한 재료는 대부분 취성도 높다는 거죠. 그래서 어, 경도가 높은 것이 사실 좋기는 한데 뭐 칼이라든지 뭐 낫이라든지 이런 거 만들 때 경도가 높은 게 좋지 좋긴 한데 너무 잘 끼워지면 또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경도 또는 강도를 조금 희생하는 한이 있어도 어, 취성을 좀 낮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기법이 어, 열처리 기법이 뜨임이라는 것이죠. 자, 뜨임은 이 풀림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풀림과 유사한데 풀림과의 차이점은 담금질 같은 경우엔, 아, 뜨임 같은 경우에는 담금질 다음에 이루어지는 열처리 기법, 그리고 풀림보다 조금 더 조금 다른 온도, 조금 낮은 온도에서 행해지고 어, 철에 특화된 어, 그런 기법이고, 또 하나는 풀림 같은 경우에는 내부 응력을 제거하는 목적이 주 목적이라면 뜨임은 내부 응력을 이 있으면 제거해주는 목적도 있긴 있는데 그거보다는 어, 취성을 줄이기 위한 예, 목적이 주입니다. 이 뜨임이라는 열처리의 주 목적이 취성을 줄이기 위한 목적이다. 적당한 온도로 가열한 후, 이 적당한 온도라는 게 풀림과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이 적당한 온도로 가열, 가열한 후 천천히 식혀준다는 그런 원리상 풀림과 아주 큰 차이는 없다.
자, 요 그림은 옛날 대장간 풍경이거든요. 어, 여기에 화로 같은 게 있죠. 이 쇠를 화로에 집어넣고 달구는데 그 달구는 걸 담금질이라 한다. 달, 달구고 난 다음에 식히는 것, 뭐 기름이라든지 물에 넣고 식히면 그게 담금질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일단 달, 달군 다음에 여기에 대놓고 이 쇳덩어리를 막 망치로 치면 이게 칼처럼 납작해지잖아요. 그런 걸 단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 그림은 담금질과 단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담금질과 단조의 예, 그 모습을 어, 그 열처리 또는 어떤 어, 그 구조물을 또는 제작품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죠.